앵앵 앵앵. 이 소리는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 목숨을 거는 소리다. 한밤의 혈투. 앵앵 앵앵. 오늘도 힘든 전투를 예감한다. 어둠 속에서 날아오는 적들을 소리로 감지해야 한다. 나 자신이 미끼가 될지라도, 나 자신이 피투성이가 될지라도 전투에서 이겨야 두 발 뻗고 잔다. 앵앵 퍽퍽. 한 번의 전투가 끝나자 내 손엔 피가 흥건하고 적들은 숨어버렸다. 멀리서 들리는 듯한 적들의 출격 소리. 다시 적들을 맞이하려다 보니 잠은 달아나 버리고 그제서야 괜한 만용이었음을 깨닫는다. 모기장을 칠걸. 한밤의 혈투. 그대는 먹고 살기 위해 목숨을 건 적 있나요? 나도 젊은 날에는 신문배달 경력 3년에 각종 노동 경력이 상당할 정도로 치열하게 살았는데 안정적인 직장을 잡은 후로는 이런 질문하기가 사실 좀 부끄럽지만 우리 사회엔 목숨 걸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. 우리가 하찮게 생각하면서 보이는 족족 잡아버리는 모기들은 또 어떠한가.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 자신의 몸보다 수백 배 큰 날쌘 몽둥이에 두들겨 맞거나 자신의 몸보다 수천 배 무거운 살뭉치에 짓눌리기도 한다. 요즘은 그들에 대한 사냥기술이 더욱 잔인하게 발전하여 사람으로 치면 수만 볼트의 이를 고압 전기불로 그들을 빠지직 태우기도 하니 한 집에서 같이 먹고 사는 처지에 너무 심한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가끔 든다. 네, 그들의 목숨 건 삶에 경의를 표하지만 목숨 건 삶과의 전투는 언제나 피를 묻히고 나도 나이가 들어 간혹 잠때를 놓치면 불면에 시달리기에 공습이 울리면 즉시 모기장을 친다. 앵앵 앵앵. 이 소리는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 목숨을 거는 소리다.